자, 그 다음 어, 이 문제도 한번 볼까? 이 문제도 안에 지금 이 삼각형 안에 두 개의 삼각형으로 나눠져 있는데 분명히 이 안에 있는 삼각형 두 개 중에 하나가 닮음이 되는 것일 것 같아. 자, 그런데 모양으로 봤을 땐 이 에이비씨와 여기 안에 있는 이 삼각형 있지. 요게 닮음일 것 같은 확률이 높거든. 그러면 선생님은 요 안에 있는 거를 똑같은 위치가 되도록 대응점을 맞춰서 그림을 작게 하나 그리고, 그러면 지금 봤을 때 B가 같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B는 같은 위치에 놓고, 그 다음에 D를 여기다 놓는 게 그림의 모양이 맞을 것 같아서 자, 이렇게 그림을 하나 그려놓을게. 그러고 나면 디씨가 X고 그 다음에 비씨가 팔이고, 그러면 한번 맞춰볼까? 이제 대응변의 길이의 비가 닮은 비가 일정한지. 그럼 B는 어쨌든 공통으로 같고, 음, 자, 여기 보니까 십육 대 팔, 이 대 일이지. 그 다음에 또 어디가 있을까? 음, 여기가 사네. 그치? 왜 그러냐면 십육인데 여기가 십이니까 여긴 사일 거야. 그치? 그러면 아, 여기도 사라고 쓰면 되겠다. 그러면 팔 대 사. 그럼 이 대 일이네? 자, 그러면 얘는 두 변의 길이의 비가 이 대 일로 닮은 비가 같고 길이의 비가 일정하고 끼어있는 비각이 서로 같기 때문에 무슨 닮음? SAS 닮음이야. 됐지? 이렇게 십육인데 여기가 십이면 나머지 한 변의 길이도 이렇게 그리, 찾을 수 있어야 돼. 그치? 찾을 수 있지? 자, 그래서 써놓고 나니까 두 변의 길이의 비가 같고 그 사이에 끼어있는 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이거는 SAS 닮음이 돼. 요 삼각형과 이 삼각형. 자, 그러면 묻는 곳은 어디냐면 X란 말이야. 그럼 에이씨와 씨디가 대응변이 되겠지? 그러면 이 대 일은 십 대 X. 자, 순서를 큰 삼각형부터 했으면 순서만 잘 맞춰주면은 우리가 대응점 순서를 맞춰놨기 때문에 어려움 없이 문제 풀 수 있지. 자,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아서 이엑스는 십이니까 X는 오가 되겠네. 자, 답은 X가 오가 되겠지. 이해됐지?